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자정이 조금 넘었네요. 제가 스레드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커뮤니티에서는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이 Seedance, 바이트댄스죠. 바이트댄스에서 Seedance 1.0이라는 논문을 발표를 하면서 모델을 rolling out을 했는데 일반 공개는 하지 않고 서비스 제공 업체에다가 일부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논문은 굳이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음악은 저작권에 영향이 있어서 이렇게 샘플로 46초짜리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 데모니까요. 데모 버전이니까 굉장히 영상미는 좋습니다. 이렇게 퀄리티가 뛰어납니다. 과연 이게 여러분들이 직접 쓰시면은 어떤 게 더 우수할지, 이 육안으로 보고는 화질이 지금 현재 1080으로 upscale을 한 겁니다. Upscale을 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샘플 데모 영상에서 판가름을 할 수가 없고요. 720으로 똑같습니다, 이 기술이. 그런데 이 기술을 내놓을 때 주요 요점이 뭐냐 하면은 이 사람들은 smooth하고 안정적인 모션을 나타낼 수 있다 그래요. 자전거 워낙 기술들이 지금 좋아지니까 그 편차를 구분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주 미적으로 영상의 전문가가 아니시라면은 여기 보시면 image to video로 해서 이렇게 짧은 프롬프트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스키를 타는 모습이죠. 이제는 뭐 이런 수준의 영상은 6개월 전만 해도 감탄사가 나왔는데 이제는 감탄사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아, 이 정도는 다 기본이구나 하는 정도로 돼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런웨이 패션쇼를 하는 모습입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크게 내세우는 것이, 논문까지 뭐 굳이 소개해 드리면 지루하니까 제일 크게 내세우는 것이 이 native multi-shot storytelling이에요. 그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한 프롬프트로 5초나 8초나 10초를 생성할 때 이렇게 multi-shot이라는 거죠. 카메라 앵글이나 촬영하는 기법이 여러 가지를 하나의 샷에서 적용을 했다는 거예요. Multi-shot을 하나의 이 영상 씬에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여기 설명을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테이블에서 뭘 조사를 한다는 거하고 단서를 찾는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어두침침한 방에 들어간다는 거하고 그런 이런 복합적인 것을 하나에서 구현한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의 주장이 과연 어떨까? 이게 독특한 바이트댄스의만의 기술인가는 제가 여러분들이 잘 쓰고 저도 잘 쓰고 있는 Veo 3를 가지고 해주겠습니다. 이게 피아노 치는 소녀의 모습을 보면은 손가락으로 근접했다가 멀어졌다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카메라의 앵글과 샷의 종류를 여러 가지를 한 씬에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게 native multi-shot의 의미인데요. 이렇게 짧은 한 프레임에서도 다양한 앵글과 촬영 기법을 적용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장은 여기서 보시면은 신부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이런 장면이 변하면서 들어온다는 이야기죠. 이런 것들이 우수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로봇도 오는데 초근접 샷을 했다가 또 뒤에 배경으로 샷이 바뀌는 거죠. 이런 것들을 native multi-shot storytelling이라고 논문에서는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diverse stylistic expression인데 다양한 스타일의 표현 방법, 이 스타일이 다르다는 거죠. 각기 다른 스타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임 스타일도 되고 다양한 스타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저거고, 여기서 보면은 프롬프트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잘 따른다는 거거든요. 바이트댄스에서 주장하는 프롬프트를 잘 인식하고 따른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과연 Veo 3와 바이트댄스의 Seedance 1.0이 과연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모델의 퍼포먼스를 보면은 이 사람들이 논문에서 주장한 거 보면은 모든 면에서 이 파랗게 전부 다 공의 팔각형, 구각형에 가깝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바깥은 파란 선이 이 자기들이에요. 뭐 그래 모든 면에서 다 우수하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모든 면에서 다 우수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Kling 2.1, WAN 2.1, 알리바바의 Veo 3, Runway Gen 4 이렇게 다섯 가지 지금 현재 가장 영상이 우수하다고 판단되는 모든 걸 다 합친 겁니다. 그리고 이 Video Arena Board에서 논문을 6월 10일 날 발표를 했는데 텍스트 비디오에서도 Veo 3 Preview보다 자기들이 훨씬 낫다는 거고요. 이거는 뭐 평가를 한 거니까요. 그 다음에 바이트댄스 Seed에서도 구글의 Veo 3 Preview보다 image to video에서도 자기들이 훨씬 더 낫다는 거예요. 100점 이상이니까 차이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부분이 과연 어떤지 이 주장이 는 그런데, 그리고 여기 보면 창의성을 족쇄를 풀었다 이런 의미로 가능성을 탐색하라고 데모 영상을 올려놓았습니다. 한 20, 30개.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시면 되고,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우선 영상으로 제가 테스트를 해서 이거는 동일한 프롬프트를 그대로 두 개 다 적용을 한 겁니다. 제가 자, 여기 보시면은 소리를 저작권이 침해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소리는 작게 하고요. 예, 보시면은 그렇죠? 이 부분을 제가 왜 보여드리느냐 하면은 앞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손동작을 잘 보시면 되는데요. 손동작하고 이 기타 물리적인 법칙 그리고 리얼 월드가 어느 정도나 잘 구사되는지 이제 그리고 기타 선이 어느 정도로 잘 움직이는지 이렇게 손으로 당기고 밀고 하죠. 아래 위로. 그럴 때의 선의 움직임. 왜 그거를 잘 보세요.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매듭 묶기예요. 소방관이. 동일한 프롬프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앞에서 보셨던 건데 이 부분은 이제 앞에서 보셨으니까 샷이 멀리 있다가 초근접으로 다가갔다가 이렇게 촬영 기법을 적용을 한 거잖아요. 그 부분을 동일하게 프롬프트로 제가 구현을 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이런 겁니다. 구현이 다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로봇이 초근접으로 왔다가 이 뒷부분으로 나가죠. 이거는 이제 5초고 이건 여기 Veo 3는 8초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고요. 이거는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보셨던 내용이에요. 이건 5초고 이거는 8초죠. 그 다음에 여기 디지털 드로잉을 하는 건데 이 부분에서도 보면은 여기에는 터치를 하지 않았는데도 혀를 내미는 게 나오죠. 그리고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 게 내가 어느 편을 들려는 게 아니라 사실 그대로 평가를 하는 부분인데 제가 보는 측면에서는 이 펜이 갔을 때 펜이 가는 대로 그림이 그려지느냐는 거거든요. 여기는 펜만 움직이지 그림이 미리 다 그려져 놓은 거예요.
Jensen starting aggressive here in round one.
여기는 이제 복싱 장면인데 잘 보십시오. 예, UFC 하는 격투기 장면인데 보시면은
Jensen starting aggressive here in round one.
Ooh, nice level change by Chen. Looks for the takedown.
여기는 그 게임으로 만들어 놓은 격투기 게임 같고요. 이쪽에 Veo 3는 실제로 그 경기를 하는 듯한 영상이에요. 자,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이 평가하실 때 제 개인적으로 평가를 드리면은 여기에 그림을 그리는 데서 실제로 그림이 사실과 같이 실제로 펜이 터치가 되면서 그림이 그려지는 부분, 그런 부분이 안 나왔었죠.
Chen looks for the takedown.
여기서는 Seedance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들어오는 장면이 이렇게 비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하게 효과가 나타나죠. 동일한 프롬프트로 구현한 겁니다. 바이트댄스가 특별하게 multi-shot이라고 했던 부분이 아니고요. 자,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매듭을 짓는 부분에서는 확실히 이 실제 매듭에 가깝게 매듭을 만드는 모습이고요. 여기서는 그걸 프롬프트를 구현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 finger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거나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이럴 때 할 때 피아노 기타선이 줄이 과연 물리적인 법칙이나 실제 세계와 맞게끔 이렇게 여기는 움직이죠. 아주 정교하게 움직이죠. 여기도 약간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할 때는 Veo 3가 바이트댄스의 일방적인 주장과는 달리 Veo 3가 나은 것 같아요. 단 어디서 사용하실 수 있느냐 하면 몇 군데가 있을 겁니다. 이게 제가 팔에는 이벤트로 50달러를 그냥 gift로 받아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 예전에 한 10달러 정도를 줬다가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text to video가 있고 image to video가 있어요. 그래서 playground에 가서 image to video는 이거는 이 사람들이 샘플을 해놓은 겁니다. 근데 이렇게 image to video, image to video로 해서 이미지를 올린 다음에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면은 이미지가 만들어지고요. 근데 5초짜리가 0.18달러니까 8달러니까 Veo보다는 Veo 3가 지금 현재 20달러를 가지고 이미지만 만든다고 하면 50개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0.4달러예요. 0.4달러인데 얘는 0.18달러인데 오디오는 지원이 안 됩니다. 음성 신호나. 그런데 Veo에서는 어떤 게 있느냐면 왜 Veo에서는 여기서 다운로드를 할 때 업스케일을 시키면 이게 무료입니다. 무료예요. 1080, 그 다음에 zip 파일도 만들 수가 있고 무료인데 팔에서는 0.18달러인데 업스케일을 시키면은 영상을 0.1달러를 또 추가로 지불을 하니까 0.28달러예요. 비용이. 그리고 영상이 짧죠. 5초니까 저기는 Veo 3는 8초잖아요. 그렇죠. 초당으로 따지면은 20달러를 주고 쓸 수 있는 게 오히려 Veo 3가 더 유리합니다. 가격이 Seedance보다 싸요. 저렴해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제미나이는 제미나이 2.0을 20달러 똑같이 주고 쓰면은 다른 기능을 훨씬 많이 쓰잖아요. 이미지도 거의 뭐 무료로 무제한으로 생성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아직까지 지금 나온 Seedance의 1.0 Lite 버전 text to video와 image to video 이런 것은
Jensen starting aggressive here in round one.
종합적으로 평가할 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장면 추가 기능도 있잖아요. 여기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Flow에서. 그리고 다운을 받을 때 zip, 애니메이션 zip과 원본 크기인데 upscale은 이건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쓸 수 있는, 그리고 오디오까지 되고 오디오가 되잖아요. Text to video인데 이게 오디오가 되는 겁니다. 지원이 나레이션이나 아니면은 음향 효과 같은 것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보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일단 Veo 3가 Seedance보다는 낫다는 게 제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테스트를 직접 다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PAL이라는 데가 여기서 쓰는데 조금 비싸요. 이 부분이 0.18달러고 upscale을 1080p로 하는데 0.1달러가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높이를 1024, 24로 확대하면은 1.8달러가 들어간다고 굉장히 비싸요. 5초에 Veo 3보다도 훨씬 더 비쌉니다. 그래서 제가 한 오늘 이 테스트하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3달러 정도 썼는데요. 결론은 아직까지는 Veo 3가 품질이나 프롬프트를 잘 수행하는, 이행하는 부분, 지시를 따르는 부분과 또 다양한 음향과 나레이션 효과 이런 부분으로 볼 때 아직까지는 Seedance가 주장하는 것처럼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 그거는 중국 사람들의 거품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Veo 3가 낫고 Seedance도 좀 나은 것은 분명하지만, 우수한 것은 분명하지만은 Veo 3가 지금 현재 preview 버전이고 또 정식 버전이 Veo 3가 업데이트가 되고 또 Veo 4가 나온다고 했거든요. Veo 4가 나오고 이러면은 구글의 제미나이를 쓰시면서 fast mode 여기에서 쓰는 이 Fast 모드를 쓰면은 20 크레딧이니까 1000 크레딧을 받아서 20달러에 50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향 효과도 넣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반부에 제가 그냥 순수 프롬프트로만 약 30분간에 걸쳐서 만든 영상을 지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렸었는데 그걸 한번 보시면은 뚝딱거리고 그냥 30분 동안 제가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만든 거예요. Veo 3를 가지고 3 Fast를 가지고 만든 겁니다. 음향과 나레이션, 게임 전쟁 영화를 스토리를 만들어서 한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훨씬 더 Veo 3가 제미나이까지 쓰기 때문에 훨씬 우수하다. Seedance가 아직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떨어진다. 저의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자, 그러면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헬리온이 무너져.
방어막 붕괴 12분.
동생아, 버텨.
와이번 격추.
또 저런 착진이야.
농담은 나중. 튜브 진입.
경로 편차 0.2% 이한.
다시 계산. 동생 신호 잡았다.
전방 50m.
길 열어. 미사일 잠금.
보험료 폭등각.
플레어 투하.
콤보 싱크 벡터. Head-on 돌파.
수송선이 같이 있다.
코어 우선.
결정은 내가 해.
차지 활성.
빠져나간다. 행성을 구해.
절대 포기 못해.
30초 남았다.
임무 완료.
연료 8%.
정천불명 신호. 대비해.